어, 어느 날부터 가족들하고 어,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신천지가 드러날까봐 그렇게 방어막을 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한번 의심해보고 또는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천지 신도를 이제 우리가 알아보고 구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큰 첫 번째는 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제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될 건데, 그 신앙의 용어들이 가톨릭 용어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비진리라는 말, 예를 들어서 거짓 목자라는 말, 또 영계, 육계, 뭐 이런 말들, 그 다음에 육체영생, 막 이런 용어들을 부지불식간에 또는 자기도 모르게 쓸 수가 있거든요. 신앙적인 용어를 쓸 때 잘 들어보지 못한 말이다, 또 낯선 용어다라는 의심 생각이 들면 의심해 보셔야 되고 알아보셔야 돼요. 어, 그래서 어, 신앙의 용어를 가지고 신천지인지 아닌지 구별을 좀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신천지인들은 복장에 있어서 예배를 보러 갈 때 반드시 상의는 흰 와이셔츠나 블라우스, 흰색 계통을 입고요. 하의는 어, 검정 계통의 바지들을 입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 옷장에 흰 옷이 쌓이기 시작한다, 또 흰 옷을 갑자기 즐겨 입는다 라고 하면 이것도 자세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특히 에, 수요일 날, 이, 일요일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또 그 흰 복장에 와이셔츠나 어, 블라우스나 이런 흰 복장에 또 넥타이를 매거나 단정하게 해서 증명사진처럼 찍은 사진들이 있어요. 그 사진들은 뭐냐면 신천지 교인으로 등록을 할 때 이 아이디 카드 같은 걸 만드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사진들이 있을 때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집에서 뭔가 좀 어, 늘 바빠요. 어떤 상황을 되든 늘 바쁘고 밤늦게 들어오고 새벽에 일찍 나가고 그러면서 뭔가 숨기는 것 같아요. 바로 그런 태도를 보일 때 좀 의심하고 어, 살펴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믿으시면 안 돼요. 그냥 도서관 갔다 왔어, 나 학교 선배들 논문 도와주느라 늦어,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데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녀의 방에 가셔서 책상에 그와 관련된 책이나 서류들이 하나도 없다, 그런데 그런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어느 날부터 가족들하고 어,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하지 않으려고 해요. 어느 날부터 갑자기 그럽니다. 그것도 이렇게 신천지가 드러날까봐, 신천지 신분이 노출될까봐 그렇게 방어막을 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한번 의심해보고 또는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리고 또 신천지로 예를 들어서 강한 의심이 들 때 절대로 당사자에게 물어봐서는 안 돼요. 신천지로 의심이 될 때는 물어볼 것이 아니고 확신할 수 있는 어떤 어, 증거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신천지 신도들은요, 어, 철저한 세뇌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가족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설득이 안 됩니다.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신천지 교세는 음, 올해 일월 달에 총회 보고에서 어, 한 이십삼만 구천 명이라고 보고를 했거든요. 근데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그들이 다시 정부에 에, 이야기한 숫자는 이십사만 명 정도, 이십사만 명 정도. 그러니까 신천지 교세는 전국적으로 열두 지파로 나눠져 있고요. 그 안에 각 지파마다 최종 목표는 만 이천 명 이상을 채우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이십사만 명에 달하는 신천지 신자들이 있고요. 물론 해외 신도들을 포함한 거죠. 어, 신천지도 해외에 적극적으로 포교 활동을 벌이면서 해외에서도 이렇게 신천지 신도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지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특별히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 국민이 신, 신천지 실체를 이제 알게 됐죠. 그래서 아마 그들의 급성장은 이제 멈추게 될 건 분명한데, 문제는 신천지인들 중에 그 평소에 좀 의심하거나 신천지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던, 생각했던 사람들은 아마 탈퇴하는 분도 있을 건데요. 어, 나머지 분들은 어쩌면 더 깊은 음, 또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드러나지 않는 신앙생활을 앞으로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